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타원과 이 타원의 두 초점 F, F'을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이 있다랍니다. 자, 타원과 원의 한 교점을 P라고 했을 때 삼각형 P, F, F'의 넓이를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타원의 방정식 보시면은 중심은 영, 영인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음, 꼭지점이 육이고 꼭지점이 마이너스 육이고 그 다음 여기는 루트 십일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십일인 거 타원의 방정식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요거 두 개 빼면 이십오입니다. 그러니까 초점이 오죠. 마이너스 오입니다. 자, 그러면 요렇게 지금 삼각형이 그려지고 있는데 요 삼각형에서 F, F'은 지름이에요. 원의 지름입니다. 그리고 그 지름에서 퍼올린 원주각이기 때문에 각 P는 수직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셔야 되겠습니다. 자, 피에프의 길이를 M으로 잡고요. 피에프 길이를 N으로 잡았을 때 타원의 정의에 의해서 두 초점으로부터 타원 이의 한 점까지 거리의 합은 장축의 길이가 되잖아요. 그래서 M 플러스 N이 장축의 길이 십이가 됩니다. 그리고 여기가 직각이기 때문에 직각삼각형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셔서 m제곱이랑 n제곱이랑 더한 거는 지금 빗변이 F, F' 되거든요. 십이죠. 십 제곱 하셔서 백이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 놓고 구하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삼각형의 넓이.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하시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곱을 구하면 되겠다는 거죠. 자, 합과 제곱의 합을 이용을 해서 곱을 구하는 겁니다. 그러면 제곱의 합은 합의 제곱에서 곱의 두 배를 빼면 되잖아요. 근데 제곱의 합은 백이고 합의 제곱은 백사십사가 되니까 곱은 얼마냐? 이십이가 돼줘야 사십사 빼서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곱이 이십이입니다. 그럼 거기다 이분의 일 곱하게 되면 삼각형의 넓이가 십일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